성전의 법. 인자야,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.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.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. 에스겔 43장 10절에서 12절 말씀. 하나님은 환상 중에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을 위해 예비하신 새 성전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. 하나님은 새 성전의 제도와 구조, 그 출입문과 모든 형상을 철저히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죄를 자각하고 부끄러워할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처소였습니다. 백성들로부터 왕들까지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한 우상을 숭배했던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은 새 성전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모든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통해 그들을 거룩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온 이스라엘에게 새 성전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닙니다. 그들이 회개하기도 전에 새 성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. 이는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이키길 간절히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냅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과 함께하기를 바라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와 함께하기를 바라십니다. 우리의 부끄러운 죄를 회개할 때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하나님께 달려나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. 20세기 부흥의 불길을 지핀 웨일즈 부흥의 주역 이반 로버츠는 다음 네 가지를 강조했습니다. 자백하지 않은 죄가 있으면 완전히 그리로 공개적으로 자백하라. 자기 삶에 꺼림칙한 것은 무엇이든 다 없애라. 성령께서 말씀하시면 즉시 순종하라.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고백하라.